안녕하십니까? 신경과 전문의 김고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매를 한 가지 병으로 생각하지만 몸살이나 두통처럼 원인이 수없이 다양합니다. 치매는 원인에 따라서 완전히 치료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치료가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치료가 가능한 치매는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원인 질환을 감별하는 검사를 받는 것이 필요하며, 완치될 수 없는 치매도 적절한 약물 치료를 통해 인지기능과 생활능력의 연장이 가능합니다. 치매는 초기 증상을 의심하지 않으면 노화에 의한 것으로 오해하여 진단이 늦어지기 때문에 초기 증상들을 염두에 두셨다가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 하루빨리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